오늘도 평화롭게 영상을 만드는 발바와 그것을 지켜보는 악 사장 일도련이 있는데,
도련씨 이거 봐요. 잘 만들었죠?
이건 조금 이렇게 해보면 더 좋을 것 같은데?
그래요? 잠시만요.
이건 또 무슨... 넌 뭐야?
난
도련씨, 저건 가면라이더 이터널 레드 플레이어라고 외전에서 적폐물이 낮은 카즈 준이 변신.
그건 나도 알고 있어. 그걸 물어본 게 아니잖아. 넌 갑자기 왜 나타난 거지?
그건 내 녀석이 날 안 만드니까 내가 만들라고 협박하러 왔다.
이미 만들었는데? 자,
미안.
집 수리비는 당신한테 청구하면 되겠지? 이걸 부셨으니까 가격이 좀 세게 나오겠는걸?
알겠습니. 잠시만, 내가 너희를 협박해야 되는 거 아니냐. 날 우롱하다니. 이 녀석들 용서하지 않겠다.
일이 귀찮게 되는 것 같은데요?
젠장, 결국 이렇게 돼버린 건가? 안 되겠다. 밟아! 그걸 하자!
그거요?
바보야, 그거라면 뻔하잖아! 변신이다! 잠시만. 거의 시청하고 계신 분,
네, 저요?
당신도 같이 싸웁시다.
왜요?
워크샵 드릴게요.
자, 변신이다.
좋았어. 다 같이 변신이다! 변신!
변신.
변신!
サイクロンジョーカースカル。
그럼 나도 진정한 힘을 보여주마. 으아.
다들 가자!
네.
네!
아.
하.